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카이멀티입니다. 연식이 된 내 차량에도 이것만 있으면 새 차 부럽지 않게 탈바꿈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안드로이드 올인원인데요. 십이 점 삼 인치의 큰 화면으로 내비게이션부터 엔터테인먼트까지 실속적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바로 시공 내역 살펴볼까요? 먼저 IG그렌저 택시 차량 시공 내역입니다. 카카오맵, 네이버, 티맵 등 원하는 내비게이션 어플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전 차종의 매립재를 다 보유하고 있어서 가능한 차종은 매립을 해드리고 이렇게 아니면 자연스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태블릿의 반값도 안되는 가격으로 시공을 받을 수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인 제품이라 인기가 많습니다. 다음은 레이 차량에 시공이 된 내역입니다. 이렇게 모니터 하나만 바뀌어도 실내 느낌이 요즘 차량처럼 확 바뀐 느낌이 들죠. 조수석에 탄 분도 지루하지 않게 즐기실 수 있고요. 마감까지 깔끔하게 된 모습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없으신 분들은 후방 카메라를 함께 설치할 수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연동을 해서 후방까지 높은 해상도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바나나 파킹 모드를 지원하고 있어서 주차를 훨씬 용이하게 합니다. 부모님 차량에 달아드리면 주차할 때도 걱정이 없겠죠. 태블릿 부럽지 않은 화질로 영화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같은 기본적인 기능은 당연히 가능합니다. 핸드폰과 연동을 해서 이렇게 인터넷을 쓸 수 있고요. 유튜브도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네요. 다음은 어렵기로 소문난 제네시스 BH 차량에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시공했습니다. 어느 차량이든 뚝딱 차량에 맞는 제품과 마감재로 새롭게 인테리어부터 탈바꿈이 되는 모습이죠. 요새 나오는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부럽지 않은 모습입니다. 테슬라같이 심플하게 큰 모니터 하나로 이런 식으로 모두의 이목을 사로잡을 수도 있죠. 거의 전 차종에 장착이 가능하기도 하고 예약을 해주시면 당일 장착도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없이 문의 주시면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차량들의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장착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추후 에이에스도 전혀 걱정이 없고요. 숙련도 역시 말할 것도 없겠죠. 새 차로 당장 바꾸기는 어렵고 내비게이션은 당장 버벅거리고 이거 하나만 바꾸면 내 차에 더욱 애정을 가지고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공 내역을 다뤄봤고요. 다음에도 다양한 차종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스카이멀티였습니다.
그렇습니까?